가자. 윤호 애가 진짜 큰 거 같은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잘 있었네. 어? 키가 제법.
네.
그러니까 일 점 팔 킬로그램.
일 점 팔이에요?
예. 처음 왔을 때 구백 그램이었거든요.
네.
딱 두 배 됐죠. 한 지금 한 두 달 만에. 어, 뭐 지내면서 특별히 뭐 이상한 거나 그런 건 없었고요.
예.
네.
어, 삼 차 접종을 맞을 거고요. 예. 이삼 나와볼까?
나오네.
음.
애가 딱히 마르거나 하진 않았죠?
예, 지금 이빨 지금 갈기 시작했거든요.
아, 네. 네.
앞니가 좀 두꺼운 게 났을 거예요.
아.
아, 그래서 예, 왜냐면 제가 말씀드린 게 처음 왔을 때 구백 그램 지금 일 점 팔 킬로그램 딱 두 배 됐거든요.
네.
지금 잘 크고 있어요 지금. 예.
음.
어.
음, 그리고 어릴 때는 다 뭐 이렇게 좀 키로 가니까 살이 붓기보다는, 예, 그래서 보호자 느끼시, 어, 좀 말랐다라고 느낄 수도 있는데 괜찮아요.
아, 아, 괜찮아요.
그래서 성장, 예, 김- 그렇다고 아직 중성하기에는 조금 어리고요. 조금 더 커야 될 것 같아요.
한 몇 개월 정도?
한 지금 십이월 초니까는 빠르면 십이월 말, 빠르면은 예, 예, 빠르면 빠르면 저는 지금부터 그래도 못해도 한 달 정도 더 있다가 했으면 좋겠거든요.
아, 십이월 말요? 아, 아, 그럼 일월 정도에.
예, 한 일월 중에, 예, 일월 중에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아, 어떡해.
이제. 음, 그러니까 이제 만약에 뭐 막 그런 남자의 행동을 많이 한다든지 뭐가 뭐 집 밖에 나가려고 한다든지 그러면 조금 빨리 하기도 하는데 뭐 그런 거 없으면 저는 한 달 더 있다가 했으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아, 네, 알겠습니다.
예.
어, 갔다.
음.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보면서.
뭐야, 이거.
음, 그렇지.
음, 간식.
음.
모르네.
정신 팔렸다.
어, 얘는 모르네.
음. 대부분 모르나요? 주사를 놔도 이렇게.
아, 애들마다 다른데 그 이제 당연히 그 바늘이 들어갈 때 그 따끔한 느낌이 있거든요.
예.
네.
근데 그걸 이제 느낌을 좀 크게 받아들이는 애들도 있고 그게 뭐 크게 안 와닿는 애들도 있고요.
어,
그래서 이건 자기 성격 차이라서 좀 무던한 거죠.
네네.
아,
그 아니면은 너무 정신이 팔려서 이제 예.
<laughs> 어떡해.
예. 그래서, 음, 그래서 오늘 삼 차 접종 맞았고 다음번에 마지막 접종 이제 맞을 거예요.
아, 네.
예.
이것도 삼 주 뒤인가요?
예, 거기가 날짜 잡아드리도록 할게요.
아, 알겠습니다.
예.
집에 가자. 집에 가자. 가자, 가자. 어, 이거. 네, 감사합니다.
안녕.
가자.
감사합니다.
네.
안녕히 계세요.
안녕하세요.
어, 뭐야 저거.
어.
저기는
안녕히 계세요.
정신데?